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내 나가서 오늘 오페라 구경도 있어가지고 오페라 구경도 하고 가겠습니다. 가볼까요? 오늘 날씨는 초가을 날씨. 햇살 아래 있으면 조금 따뜻하고 그늘에 있으면 추운 딱 그런 날씨입니다. 살기 아주 좋죠. 저는 이 집에 또 왔고요. 오늘 네 번째 방문입니다. 자, 저는 오늘의 쇼를 보러 왔고 여기서 하고 저는 밥을 저기서 먹었습니다. 어, 요거는 네 번째인데 역시나 실망시키지 않는 갓 가성비 헤이마켓에 있는 시네마 극장이고요. 오늘 쇼는 물랑루즈 가보도록 합시다.
Go there, door seven today. Beautiful row up, just up these stairs.
음, 그만 재밌게 잘 보았습니다. 네, 공연 기가 막히네요. 네, 저는 차이나타운에 와 있고요. 저기 앞에 보이는 줄이 풀빵 하는 집인데, 와, 줄이 엄청 기네 오늘도. Light rail이 길을 막았네요. 비비드 행사하느라고 그런 것 같은데, 아, 언제 걸어가지?
아유, 사람 개 많고, 어, 딱 질색이다, 질색.